성도입니까? 요한복음 일 장 삼십팔, 삼십구 절. 진정한 성도가 되는 법. jesus께서는 시몬 베드로에게 게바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교만과 이기심을 이긴 성도의 삶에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문제는 새로운 이름이 삶의 전 영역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챔버스는 이것을 비유적으로 영적 홍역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치 홍역을 앓고 난 흔적이 여기저기 남아있는 것처럼 부분적으로 성도의 삶을 사는 것이 문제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영적으로 최상일 때는 매우 대단한 성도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침체일 때는 아무에게도 본이 되지 않는 형편없는 성도가 됩니다. 제자 혹은 성도의 삶은 영적 홍역에 걸린 것처럼 부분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 영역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교만을 경계해야 합니다. 교만은 자신을 신격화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는 욕망입니다. 아, 나는 도저히 성도라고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무의식적인 신성 모독입니다. 문자적으로 이 말은 나는 너무나 약하고 가능성이 없기에 십자가의 속죄로도 나를 어쩔 수 없어 라는 의미로 당신을 성도로 만드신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겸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말만 교만이 아니라 나 스스로 할 수 없다는 말도 교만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챔버스가 말하는 능력 없는 십자가는 여전히 자기 과거에 얽매여 있는 사람이 취하는 태도입니다. 그들은 영적 홍역처럼 몇 군데에만 새로운 이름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성도라 말하지 않는 이유는 당신이 성도가 되고 싶지 않거나 당신을 성도로 만드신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 애써 피하고 싶은 사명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진정한 성도가 되는 방법은 주님께 나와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과 함께 성도로서 살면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진정한 성도라고 할 수 없어 라는 말이 겸손이 아닌 또 다른 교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부분적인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언제나 하나님을 묵상하고 바라는 온전한 성도입니까?